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이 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습니다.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재판장이셨다고 하고요. 어제 이어서 이 이론을 민중의술의 유형에 따라 체계적으로 정리하면 대체로 다음과 같이 될 것이다. 전형적인 민중의술 중 부항, 건부항은 치료 효과가 탁월하지만 그 방법 자체는 부항기를 피부 아무 곳에나 붙여두면 되므로 위험이 없다. 쑥뜸 중에서 뜸봉의 크기가 미립대, 쌀알 크기나 반미립대, 쌀알 반 정도 크기 정도인 직접 뜸과 크기에 관계없이 피부에 직접 쑥불이 닿지 않는 간접뜸도 신체 어디에 뜨든 위험하지 않다고 본다. 수기요법 중 지압이나 마사지 등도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옳다. 뼈마디가 아니고 피부나 경혈을 누르고 주무르는 정도는 위험하다고 할 수 없을 것이다. 생활요법 중 찜질 같은 것도 위험하지 않다. 그러므로 이런 행위들은 행위 자체의 속성상 추상적 위험이 없다고 보아야 할 것이어서 애당초 추상적 위험범이 성립하지 않을 것이다. 범죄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 것이다. 사혈요법, 숲부항, 침술 중 호침, 요즘 보통 쓰는 가느다란 침, 쑥뜸 중 뜸봉의 크기가 중간 정도 되는 것, 나머지 수기요법, 단식 등은 어느 정도 체계적으로 교육받으면 위험성 없이 시술할 수 있다. 구당 김남수 선생님은 평소에 강조하시기를 무면허 의료행위가 위험해서 처벌한다는데 내가 검사에게 침을 줄 테니 내 몸을 눈만 빼고 어디든지 마음대로 찔러보라고 한다고 말씀하신다. 그만큼 안전한 의술임을 강조하는 말씀이다. 그러므로 이런 행위들은 시술자가 체계적인 교육을 받았다는 사실과 시술로 아무런 부작용이나 위험이 없었다는 사실이 증명되면 추상적 위험이 배제되어 역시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 이 경우 주의할 것은 체계적인 교육의 의미와 교육 시간의 판단이다. 사혈요법의 경우 심천사혈학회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삼 개월간 교육하여 자격증을 주고 있는데 대체로 이 정도를 교육 기준으로 하면 되리라 본다. 호침은 구당 김남수 선생님이 지도하는 뜸사랑의 교육 시간을 기준으로 할 때 초급 과정은 팔 개월 내지 십 개월 정도, 고급까지 이 년 정도면 상당 정도 임상시술이 가능하다고 본다. 물론 유능한 침술사가 되려면 교육과 임상 경험이 더 필요할 것이지만 시술의 위험성을 피할 정도가 되려면 이 정도면 충분하리라 본다.
수기요법은 종류에 따라 교육기간이 들쭉날쭉할 것으로 보는데 스포츠 마사지나 이에 유사한 것은 교육시간이 비교적 짧아도 될 것이고 뼈를 교정하는 정도에 이르려면 외국에서 추나요법이나 카이로프랙틱으로 자격증을 따는 정도의 시간에 상당한 교육이 필요할 것이다. 단식은 전문가에게 지도를 받으면서 직접 한두 번 해보면 누구나 타인을 지도할 정도가 될 수 있다. 물론 이러한 교육시간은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의술에 탁월한 재주를 타고나서 남보다 훨씬 빨리 배우고 깨치는 사람도 있고 특별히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 않아도 치료 방법을 알아버리는 사람도 있다. 우리 민족에게는 특히 그런 소질들이 많다는 것은 제일 권과 앞에서 설명하였다. 그러므로 민족의 의료 자질을 죽이지 않으려면 교육을 받았는지 여부도 융통성 있게 판단해야 할 것이다. 기사교육을 받지 않았다, 가사교육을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실제로 많은 사람을 치료하여 치료 능력이 객관적으로 확인되는 사람은 역시 그 시술 행위에 위험성이 없다고 보아 범죄의 성립을 부정해야 할 것이다. 민중의술은 불법화되어 있지만 민중의술을 가르치는 곳은 대학의 사회교육원이나 평생교육원, 사설단체 등 상당히 있다. 법률 자체가 순리에 반하는 부당한 것이어서 민중의술에 대한 자생적인 수요와 욕구를 근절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면허 의료행위에 대한 처벌이 지금처럼 계속되는 한 이러한 교육들은 범법자를 끝없이 양상하는 결과가 되어 모순을 계속 낳는다. 법률의 해석을 위와 같이 경우에 맞게 융통성 있게 하면서 교육기관과 교육 방법에 대하여도 정당성을 부여하여 교육제도를 정비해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을 쥐어잡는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